이 이야기는 현재 생존해 계신 어느 교회 권사님의 천국과 지옥을 경험한 실제 이야기를 제가 80세가 되는 2009년 10월 저희 자녀에게 들려주어 그 기록된 내용을 제 자녀의 목소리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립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 회개하여 죄사함 받음으로 구원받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제1편은 저의 어린 시절과 제 몸에서 나와 천사를 만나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1930년 황해도의 독실한 기독교 가정의 2남 5녀 중 넷째 딸로 태어나 친할머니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자랐습니다. 제 할머니는 김익두 목사님께서 목회자가 되기 전 그분과 한 동네에서 신앙생활 하신 분이셨고, 저희 어머니는 평양 이모댁에 가셨다가 그곳 장대현교회 집회에 참석하여 성령 받았습니다. 당시 제 어머니는 미인이며 성격이 활달하셨고 성령 받은 후부터는 돈이 모아지는 대로 30리 50리 밖으로 나가 땅을 사서 그곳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4대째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난 저는 어려서부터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유복한 가정에서 별 어려움 없이 신앙생활을 하며 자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진남포 외삼촌 집에서 당시 5년제였던 중학교를 다니고 있는 어느 날 6.25 사변이 일어났습니다. 이와 같은 혼란기에 제 친가의 식구들은 집에서 일하던 하인들에 의해 모두 몰살당했습니다. 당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잡아 죽인다고 하여 저는 학교에서 저와 제 사촌들을 포함한 학생 8명이 남한으로 피난하다가 그만 공산당원에 발각되어 전부 총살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총에 맞아 죽었는지 알았는데 눈을 떠보니 저는 살아있었고 저와 함께한 7명 모두 죽었습니다. 하나님, 저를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의지할 곳 없는 저는 평양에 살고 계신 이모댁에 갔다가 그곳에서 다시 구월산 9월 부대에 들어와 여자의 몸으로 군인으로 있다가 그곳에서 군함을 타고 전라도로 내려왔습니다. 그곳에서는 여군이 필요 없다고 하여 대구 달성동에 있는 육군병원의 간호원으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제 할아버지의 형제 중 우리나라 해군의 군목이 계셨고 그 할아버지의 동생 중에 피난 후 남한에서 목회하셨던 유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 어른이 저에게는 유일한 혈족의 어른이셨습니다. 피난 시절 유 목사님이 부산 지역에서 시무하셨던 천막교회 자리에 어느 젊은 청년이 교회를 건축하여 주었는데 유 목사님은 이 젊은 청년의 믿음을 보시고 결혼 배우자로 저와 선을 보게 하였고 그때부터 저희 시집살이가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제 시어머니는 저를 교회 다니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때문에 저는 시어머니 몰래 개구멍을 통해 새벽 기도를 다니는 등 예수 믿는 일로 그 핍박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었기에 제 마음은 날로 강팍해져만 갔습니다. 저는 이 집에서 새끼 퍼뜨리지 말고 나는 나대로 삭감아 매야겠다. 즉 아이 낳지 않고 이 집에서 도망쳐 나와 다른 곳으로 시집가겠다고 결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저를 중매하셨던 할아버지는 그 후 의정부 모 교회에서 시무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시댁을 나와 할아버지에게 가겠다고 편지하곤 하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할아버지는 우리 유씨 가문은 양반댁 가문이기에 시집살이 힘들어 시댁에서 나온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아니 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집안 어른 말씀에 순종하여 얼마 동안 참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시어머니, 남편, 남편의 전처로부터 나온 아이, 시집 식구 친척 모두의 괴롭힘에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다시 할아버지에게 가겠다고 편지하였습니다. 또 그렇게 저를 설득하며 거절하시곤 하여 몇 번을 그리하다가 제가 첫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 후 저는 결심하고 돌도 안 된 첫 아이를 등에 업고 몰래 시댁을 도망쳐 나와 할아버지가 계신 의정부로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할아버지는 시집에 보낼 떡과 함께 강경하게 저를 다시 시집으로 쫓아보냈으며 저는 울며 부산 시집으로 돌아와 죽기보다 싫은 고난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매일매일 지치고 힘든 삶 속에서 시간만 나면 하나님 저 고향에 가게 해주세요. 고향에 가서 살다가 죽게 해주세요 라고 소리 없이 울부짖으며 자정이 넘도록 몇 날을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방구석에서 그런 기도를 하다가 저도 모르게 언제 천국에 갔는지 몰랐습니다. 그때가 아마 시집살이 3, 4년 정도 되었던 때였습니다. 정확한 연도와 날짜를 어딘가에 기록해 놓았는데 세월이 흘러 이사하면서 그 기록한 내용을 그만 잃어버렸습니다.
아무튼 당시의 기억을 되살려보면 제가 엎드려 기도하다가 몸이 위로 둥둥 떴습니다. 큰 산이 보이고 넓은 길이 있고 꼬불꼬불 좁은 길이 보였습니다. 저는 천사를 쫓아 길을 가다가 천사가 저를 넓고 큰 길과 꼬불꼬불 좁은 길 사이에 세우더니 저에게 어느 길을 선택할 것인지 여쭈어 보시기에 그때 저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어려서부터 읽었던 성경 말씀 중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잡하여 찾는 이가 조금이니라 라는 말씀이 생각이 나서 좁은 길로 가겠다 하였더니 천사가 그래 좁은 길을 잘 선택했다고 하면서 나를 어디론가 또 데리고 갔습니다. 산을 넘고 물을 건너 계속 가는데 천사와 저는 강이 흐르는 곳에 도착하였습니다. 이 강을 건너야 하며 강을 건너기 위해 금빛 반짝반짝 빛나는 손가락보다 가는 줄이 보였습니다. 천사는 금빛처럼 빛나는 줄을 나에게 주면서 그 줄을 잡고 건너갈 자신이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제가 무엇을 알았는지 저 혼자서는 할 수 없지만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건너갈 수 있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더니 천사가 저를 데리고 강을 사뿐히 건너갔습니다. 강을 건너간 후 그때 제가 본 것을 더듬어가며 기억나는 것을 전하고자 합니다. 저의 살아왔던 모습을 그곳에 있는 누군가가 마치 영사기를 통해 보며 말하기를 너 세상에서 무엇을 하다 왔니? 하며 물었습니다. 그리고는 제 이마를 탁 치며 이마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제 이마에는 십자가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저는 세상에서 애 낳고 살다가 왔지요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맞다. 그런데 너 생명책이라는 거 아느냐? 라는 물음에 저는 생명책은 성경책이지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분은 큰 책을 벌럭벌럭 넘기며 보시더니 너 남의 집에 호박 훔친 일이 있지? 또 다른 아이 많이 때렸지? 예, 그래요. 그런데 구원은 받았네 하시길래 제가 그럼 구원은 받았으면 됐지요. 내가 남을 때렸든지 말든지 그 죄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다 없어졌지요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분께서는 알긴 좀 아는구나 하시면서 앞으로 너가 살 길이 하나가 있다 하시길래 무엇인데요 하고 여쭤보았습니다. 저는 당시 매일같이 죽겠다고 기도하였습니다. 예수님 앞에 가야지 그러시더니 저를 예수님 앞에 바로 인도하지 아니하고 지옥을 맛볼래? 그래서 제가 지옥을 왜 봅니까 하니 너가 지옥을 보아야 너가 장차 해야 할 일이 유용할 것이다. 그러더니 문턱을 쾅 쾅 쾅 세 번 발로 치자 쇠로 된 큰 문이 철거덕하며 열렸습니다. 그 안에 유황불이 활활 타오르는데 해걸 모습의 사람들이 뜨겁다고 난리치는 비참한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징그러워 보지 않겠다고 하였더니 알았다고 하며 지옥문이 닫혔습니다.
그런 다음 천사는 낙원으로 저를 인도하셨고 그곳에서 제 선조들의 기도 그릇을 보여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제 선조들의 기도 그릇은 제 몸이 10개가 들어가도 남을 만큼 컸고 다른 사람의 기도 그릇은 공기만한 그릇이 있었고 손톱만한 아주 작은 그릇도 있었습니다. 천사가 저에게 말하기를 내 선조의 기도 그릇처럼 너도 기도 그릇이 있어야 한다 하며 저의 기도 그릇을 보여주셨습니다. 저의 기도 그릇은 제가 들어가서 다닐 정도로 큰 항아리였습니다. 저는 저의 기도 항아리를 보며 천사에게 여쭙기를 이 기도 항아리로 물을 채울까요? 하며 물었습니다. 천사는 아니다, 기도의 눈물로 채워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앞으로 너는 다시 세상에 나가 너가 만나는 모든 이의 어머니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들을 위한 기도의 눈물을 너의 기도 항아리에 채우라고 하셨습니다. 천사가 말하기를 너는 너의 기도 그릇을 채움으로 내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낙원에는 흰 세마포를 입은 30대 젊은 사람들 보였는데 그곳에는 남자 여자 성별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지옥과 낙원을 보여준 후 너는 이제 예수님 보좌 앞으로 가서 너는 세상에서 행한 대로 심판받으라 라고 하시길래 제가 심판받아야 죽기밖에 더 하겠어요 하면서 천사를 따라갔습니다. 다음 개덕에서 천국에서의 제 경험을 2편에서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기로 약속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